어, 두 번째 인수인계고요. 두, 두 번째 인수인계 자료 상수도 구청 굴착 착공계 자료입니다. 음, 보통 카톡 착공계랑 구청 굴착 착공계는 전날 이제 소장님 일정을 알려주시니까 이거 관련해서 전날 저녁에 저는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서 그래야 아침에 그냥 딱 와서 보내기만 하니까요. 일단 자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카톡 착공계 보면 요 일자가 결정돼 있잖아요. 그래서 캘린더에도 정리해놨고 메일에 이 관련해서 동주소를 검색하면 이렇게 자료가 나와요. 제가 어차피 메일로 다 보내드릴 건데 여기 보면 허가증이 있습니다. 구청 허가증이고요. 아스팔트 포장도로 일 점 이, 삼 점 이 적혀 있잖아요. 이제 이 정도 굴착을 해도 된다라고 동부사업소에서 구조 허가를 감독이 허가를 받은 거고요. 요 관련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아침에 보내주는 겁니다. 이거는 폴더 열어서 저 같은 즐겨찾기에 구청 착공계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 즐겨찾기 탭은 여기 서준산업개발 이번 저희 공사 내용이죠. 요 안에서 뽑아온 겁니다. 다 요 안에 있고요. 열어서 보면 음, 최근 거 엑셀 파일 복사하고요. 이 공사가 십육 일 예정이거든요. 공사하는 날 체크해서 폴더를 엑셀 파일 열어줍니다. 이전 자료들 있잖아요. 그럼 탭 두 개 다 잡혔는지 확인해보고 삭제. 주소는 아까 보시면 여기 용답동 이삼사일칠, 그리고 어중에 보면 아스팔트 일 점 이, 삼 점 이 죠. 아스팔트 일 점 이 곱하기 삼 점 이, 그리고 아스팔트는 에이 투, 에이 투. 그 작업은 십육 일 예정이고, 보통 신설 작업은 기존 분기점, 신설 분기점 이렇게 적어줍니다.
기존 분기점 이제 물 잠그고 신설 분기점에 물 놔주겠다 이런 얘기고요. 여기서 날짜 십육 일 밑에 바꿔주고 여기 십육 일로 바꿔주고요. 이 끝에 부분 십육 일로 바꿔줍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저장해 주고요. 탭을 두 개 더 잡아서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확인, 이렇게 확인 탭 나오거든요. 그러면 뭐 날짜 정도 확인해 주시고 주소 확인해 주시고 한 번씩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럼 닫아두면 됐고, 이거를 아침에 카톡 착공계를 올리고 제가 주소를 보내드릴게요. 주소를 어차피 또 보내드릴 건데 메일 쓰기 어, 성동구청 착공계 클릭하고 여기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졌잖아요. 놓으면 뭐 제목은 자동 작성되니까 수고하세요 하고 보내시면 됩니다. 요건 아침에 텍스트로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카톡 착공계 이후에 구청 착공계 만들어서 보통 카톡 착공계, 구청, 구청 착공계를 저는 이제 그 전날 만들어서 전날 저녁에 만들고 아침에 발송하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공사가 시작하는 게 확인되면 여기까지입니다.